하나, 둘, 셋.
야, 나도 해도 돼.
뭐하냐?
오, 꼰대 꼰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호박고구마.
발 없는 말이
못 가지.
경남의 필 루미너스 손지혜.
루미너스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자, 누구부터 갈까요?
편하게. 어느 쪽으로?
방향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시 받아서 저쪽으로.
오케이, 받아서 저쪽부터.
최고 최고 최고.
안녕하세요. 경남의 아들 김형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남FC 박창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남FC 미드필더 김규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남FC 최준입니다.
지금 댓글창이 난리 났습니다. 와부터 시작해가지고 ZWON님이 계속 창준 선수만 지금 외치고 있어요.
최준 선수, 네.
네.
최준 선수 반전이라고. 근데 저도 약간 반전이라 생각했어요.
박창준 정보. 아, 이거.
이거 일부러 읽었다.
근데 팀이 왜 이렇게 두 명 정해졌고 두 명 정해졌는지.
매니저 형이 올려주셨어요.
솔직히 저 준이 형 하고 싶었어요.
벌써 팀 버리네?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나 개인주의야.
근데 이제 여기는 팀이 정해졌지만 우리는 아직까지 팀이 없어요.
네, 저희가 아직 이렇게 떠돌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허벅지 씨름을 해서 이긴 팀이 지혜 언니와 함께 이제 팀이 되고요. 지면은 저랑 한 팀이 돼요. 네, 허벅지 씨름인데.
아, 잠시만요. 지금 말하는 도중에 죄송한데 댓글을 읽어버려가지고 규표 선수 재밌게 생기셨네요. <laughs> 재밌게 생기셨네요.
하나, 둘, 셋! 와! 열심히 하지 말라고!
몇 초야? 몇 초야? 몇 초야? 몇 초야?
일단 저희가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어웨이 팀, 홈팀.
어!
아, 저희 게임 정하기 전에 간단하게 팀 이름을 좀 정해주시면 좋겠는데
근데 팀 명을 안 정했네. 팀 명을 안 정했다.
팀명을 안 정했네.
정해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혜와
아이들.
아이들.
미녀와
야수.
지어 아이들부터 연습 문제부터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하면 뾰로롱. 하나, 둘, 셋.
차범근.
하나, 둘, 셋.
왕규형.
<laughs> 성이 기억이 안 난다.
성성 뭐야?
기망?
강규 형이죠, 강규 형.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두 분 다? 누구부터 할 수 있어요?
우리 최준 선수부터.
먼저 이렇게 시작할게.
자, 알겠습니다.
네.
최준 선수 갈게요. 준비. 하나, 둘, 셋. 와.
자, 한 번 더. 자, 김규표 선수 그대로 갑니다. 문제 그대로 갑니다. 선수 아무도 잠시만요.
아, 선수.
대표이사님.
네, 대표이사님 성함이 어떻게?
봐, 두 분 알고 계셨어요.
경남의 아들인데. 경남의 아들인데.
최악.
경남의 아들인데.
우 무릎 꿇어라 우.
아, 진짜 대표이사님 모르는 게 뭐냐.
잠시만요. 박진관 대표이사님 계십니다. 네. 하나, 둘, 셋.
알데베르웨트.
오케이.
오, 좀 멋있다. 이건 좀 멋있, 인정.
하나, 둘, 셋.
왕건.
뭐래?
아, 4달러.
아, 근데 다 달라
자, 김영철 배우님이시고요. 그 왕관 아니고 궁예.
근데 만약에 이런
궁예. 네, 궁예. 또 마지막 문제 다섯 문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점, 점, 점.
누구예요? 누구예요? 자, 우리 해시계와 치구기를 만드신 장영실 선생님이십니다.
이순실이라고요?
여기
이순실.
이순실이라고.
이순실이요?
아니 나는 이제 제 알죠? 뭔지?
갑니다. 하나, 둘, 셋.
호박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고구마.
맞지?
나문희 선생님.
갑니다. 하나, 둘, 셋.
신봉선.
오, 좋습니다. 네.
오! 나 순간 기억 안 났어.
오. 너도.
자, 오케이.
오.
제가 할게요.
민지 씨요?
네.
오케이.
오.
갑니다. 하나, 둘, 셋.
저요.
땡.
아니, 아니 잠시만.
얼굴 들어보세요. 얼굴 들어보세요. 얼굴 들어보세요.
아니 이거
얼굴 가리지 마. 당당해져란 말이야.
아니, 본인 인정.
아니 이거 일부러 진짜.
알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하나, 둘, 셋.
묻고 더블로가
먹고 더블로 가.
아니 왜 성대모사 하는데 아니라.
박철영.
곽철용, 곽철용, 곽철용.
근데 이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우리 구단 직원분께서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성대모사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먹고 더블로 가.
오케이, 2점 드릴게요. 2점 드릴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이름 몰라. 아, 이거 봤잖아. 네가
쟁나무 헬리콥터. 쟁나무 헬리콥터.
하는 말이 고와야?
본 말이 없다.
욕심 내시네.
아,
정답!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뛰는 놈 위에.
난다.
안다.
예, 여러분들 이거 인정, 노인정 좀 적어주세요. 아, 이제 난다 사실 좀 이상한데. 발 없는 말이?
못 가지.
오. 빈수레가.
요란하다.
하나. 울며
나도 운다.
땡!
3천만 원 빌렸는데. 야, 타임 타임. 조용히 해라 이쪽 팔리게.
야 라고 해도 돼, 네 거라고 해도 돼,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마! 라고 해야 되나? 니까 해라. 어?
니거라고요?
야 라고 해도 돼, 니 거라고 해도 돼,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최고 최고 최고.